히어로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세상에 이런 히어로가 또 있을까? 제일 좋아했던 장면이 뭐였냐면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, 굿모닝입니다. 지금 몇 시냐면요, 여덟 시 오십 분이거든요. 왜 왔냐면 배트맨 시사 보러 왔어요. 근데 여러분, 저는 사실 히어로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<laughs> 배트맨 하도 재밌다길래 그냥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보자 이런 마음으로 왔거든요.
The hell are you supposed to be?
제가 오기 전에 찾아봤는데 배트맨 러닝타임이 역대 히어로물 영화 중에 세 번째로 길다고 해요. 제일 길었던 게
잭 스나이더의 저스티스 리그가 이백사십이 분이었고 그리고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백팔십일 분.
그리고 더 배트맨이 백칠십오 분. 더 배트맨이 배트맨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긴 러닝타임이라고 해요. 약 세 시간 동안 제가 집중하고 졸지 않고 배트맨을 끝까지 다 볼 수 있을지, 과몰입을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, 그게 저의 오늘 도전 과제네요. 아, 너무 떨립니다. 어쨌든 여러분, 히어로물을 안 좋아하는 저 징글피디가 과연 배트맨 과몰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저는 그러면 시사 보러 가겠습니다. 이거 가면인 줄 알고 갖고 왔는데 가면이 아니라 플라스틱이어서 머리에 못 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게 뭐 팝콘통인가? 이, 얘가 머리가 열려요. 화가 나면 머리가 이렇게 열립니다. 세상에 이런 히어로가 또 있을까? 이런 멋있는 영웅이 여러분 또 있을까요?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요. Wow wow wow. 저 제가 히어로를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. 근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배트맨 배트맨 하는지 이제야 알 것 같더라고요. 진짜 너무너무 멋있고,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 세 시간이나 되는 긴 러닝타임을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냐면 밀당을 잘한다고 해야 되나, 영화가? 되게 완급 조절의 신이다. 막 이렇게 다이내믹한 장면들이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확 풀어지면서 스토리를 좀 풀어가고,
You know, you really could be doing more for this city.
그런 것 때문에 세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달려올 수 있었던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진짜 제가 제일 좋아했던 장면이 뭐였냐면은 그게 정말 정말 사실 몇 개 더 있는데 나머지는 비밀이에요. 영화관에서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Matt Reeves 감독님이 혹성탈출도 연출하셨잖아요. 아, 역시 감독님이 정말 천재신 것 같아요. 정말 짱짱 지니어스 맨이십니다. 아니 그리고 이거 과장님 거 훔쳐온 건데 훔쳐오길 너무 잘한... 아니 진짜 이게 왜 이렇게 멋있죠? 너도 그렇지? 끄덕끄덕. 어쨌든 정말 이 가면 하나로 세상을 구하는 배트맨의 멋진 연기 잘 봤습니다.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, 여러분? 근데 이거는 머리에 쓸 수 없답니다. 아, 진짜 배트맨 진짜 누가 안 봐, 왜 안 봐. 여러분 제발 꼭 보세요. 배트맨 최고. 우리 웨인 씨 목이 많이 시려우니까 제 목도리도 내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요. 이렇게 목도리로 같이 겨울내기, 겨울나기? 저는 사실 히어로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